앞에 호그 디바.
근데 솔직히 이기면 져주는 거
오, 개길어 뭐야.
뭘 뻔, 지금 내가 딜 다 넣고 있는데
아니냐?
그렇대. 야, 앞에 트레 트레 트레.
뭘 그렇대.
트레 왼쪽 밑에.
킹갓 데드 아티스트 리타이전이다. 야, 잘 좀 해라. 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학살아.
좋은걸.
학살아, 좀 잘 좀 해라.
어?
오, 상대 점수 높네.
아, 저거
이렇게 해서.
누구지? 점수 개 높아. 쟤 누구야?
누구?
멘도쿠사이랑
멘도쿠사이 어디서 들어본 얘긴데?
오크수스테야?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디케님이야? 아 맞아. 멘도쿠사이님 어디서 들어봤다 했다.
아, 뭐 저 새끼는 아이디가 몇 개야?
디케님이야? 아, 아이디 좀 엄청 많던데.
야, 너 딴 거 해봐. 디바, 아, 딴 거 해봐. 나 저거 하게. 우리 겐트 듀오야.
오, 우리 맥크리 모스가 뭔 맥크리를 하나도 한 번도 안 하셨는데?
그러니까 제
맥크리님 야타 꼬고.
저격수야, 저격수.
<laughs> 위도 한 판 해줘?
가자!
야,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멘도쿠타이. 야, 빠다잉. 상대 조합을 보겠습니다.
겐지. 야타.
여기 없나? 없네요. 튕기기 빠졌어요.
호그 보자, 호그 보자.
겐트. 야, 우리 민수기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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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옥수수스테아라고 하는 애나 못 알아듣는 학살이나.
이거 화물 밟았으면 막는 건데.
야, 트레 반. 트레 피. 트레 역행 없어. 스킬 다 빠졌다.
씨, 호그 존나 매섭게 끄네.
화면 밀자.
겐지 보자.
뭐야.
새봄 추가 소세지를 사오세이브라고
아, 왜 아무도 안 쓰는 거구나.
이거 좋아 그냥.
앞에 아나, 앞에 아나.
있는 거에서 놀랐는데 형.
나 아나 볼 수
야, 얘들아, 겐지
옥수수스를
있어.
그래.
오크수스테아라니.
아나, 아나, 수단 봤어, 아나, 수단 봤어. 아나 피. 아나카.
뒤에 트레 와요, 뒤에 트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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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야타 짤.
야, 나이스, 야, 다 잡았다. 호구, 호구, 호구. 호구원, 호구원. 호구, 호구. 호구원.
나이스.
하나, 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겐지 피. 트레, 트레.
나이스.
아나, 야, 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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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존나 많아.
우리 근데 얼마 없어요. 3명이야 우리. 나 가볼게 이거.
예.
아, 스톱. 아, <laughs> 동시에 쓰러지는 거 봐.
야, 살기 미안. 살기 미안.
아, 진짜 용마.
와, 진짜. 살려줘! 나 용감 있어. 가보자, 한번.
안돼 안돼, 지금 안돼.
우리끼리 갈래? 우리끼리 갈래, 윈서님? 나만 큐해봐.
안될걸?
부자 풀리고 갈게야.
걸어놨어. 좋아 걸어놨어. 좋아 걸어놨어.
오케이.
야, 수면총 받았다!
자, 준비. 가자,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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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속.
이걸? 이걸?
아나, 하나, 필.
너무 멀어.
깜짝.
앞에.
디바 개피.
겐지 필.
야 디바 터쳐.
어이.
야 트레
이렇게 없어, 이렇게 없어, 이렇게 없어, 이렇게 없어. 죽여!
잠깐
죽여, 필. 나이스.
어이.
화이팅 탐험이래. 우리 2층 잡자. 비행기, 비행기.
야, 겐지, 야, 초월 먼저 써.
오케이, second floor go go go, second floor go.
세컨
야, 초월 먼저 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야 먼저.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나도 겐지
파이팅!
야, 온다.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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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이거 못 가겠다, 이거.
야 아니야.
야, 타원, 야, 타원, 야, 타원.
나도
야, 하나 필이야.
초야 뺐다. 어, 트레 내 뒤에 있다. 나 해 가나?
야야 아니야 화물에 호그 호그.
아, 죽었다.
야, 화물에, 화물에 호그, 화물에 호그.
야, 왼쪽 밑에 아타, 왼쪽 밑에 아타. 아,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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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밑에.
개피, 호그, 개피.
야 호그 필 호그 필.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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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질포자 없다, 얘. 질포자 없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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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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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개피, 개피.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살아있어, 트레.
오케이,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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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네대, 트레, 네대, 나이스.
네대, 오케이, 트레, 네대. 트레, 역행 없어, 역행 없어.
오케이.
전면 다 썼어.
필, 나이스.
아, 못 간지러.
야, 야타 나왔어, 야타 나왔어.
야타.
아.
오른쪽 밑에 볼게.
네, 이거 뭐 비비나? 설마?
아니야, 디바, 디바 앞에 있긴 해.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앞에 잡자, 이거.
오케이.
자.
야.
어, 우리 놈, 우리 놈.
아, 튀어, 튀어. 오케이, 땡, 땡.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이제 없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겐지, 겐지.
어, 젯, 어, 젯.
Oh my god.
디바원, 디바원. 아, 저것도 겐지 개피. 겐지 피, 겐지 진짜.
아씨.
야, 이씨.
야, 살아, 야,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얘들아 트레가 나 불러온다. 루시우 형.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여기서 죽었다.
야 트레 필. 야 트레 그냥 빠졌어.
야, 상대 겐지 동 타이밍.
나 용감 80%다.
오케이, 오케이.
앞에 호그 디바.
근데 솔직히 이기면 져주는 거
오, 개길어, 뭐야.
뭘 뻔, 지금 내가 딜 다 넣고 있는데.
아니냐?
그렇대. 야, 앞에 트레, 트레, 트레.
뭘 그렇대.
트레 왼쪽 밑에.
야.
야, 온다, 용감.
좀 빠르네.
겐지카.
야
송하나, 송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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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못 살았다. 호그, 튕겨내줄게. 공개해야지. 오케이, 바이.
야, 우리
야, 트레, 트레 살아있어, 트레. 내 뒤에 호그 있고.
루시우 짤.
나이스. 야, 앞에 호그, 앞에 호그 잡자, 이거.
야 겐지 보자.
오, 라이트, 라이트 호그, 라이트 호그.
겐지 보자.
호그, 호그, 나이스.
하.
트레이서, 트레이서.
야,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나이스. 야, 디바원, 디바원. 디바, 디바원, 디바원, 디바원. 나이스.
야 루시우 보자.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카. 트레, 트레, 트레.
내가 왼쪽 본다, 왼쪽 본다.
오.
보지 마.
야, 나 궁 있어. 한 번만. 아. 까비연. 야, 이거 디게니 파티야. 개꿀맛이죠? 오케이.
태준이 형이 웬일로 잘하네.
나 원래 잘해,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비현실적으로 잘하는 거야.
<laughs> 아, 와, 아. 실화야?
그럼 뭐
와, 트레이서.
뭐 지랄이야. 뭐야, 뭐.
트레이서 실화야?
왜?
와, 2.4.
어때?
아, 그거 다 초반에 조져놓은 거야.
와.
막바지에 거의 6.0대야.
와. 2도 2.3.
2.4?
1씩 내려간다. 얘 0.1씩 내려간다. 와.
아, 오버워치 접었다가 했는데.
와, 야, 진짜. 2.2 뭐야?
아, 나보다 높네. 나 2점인데.
야, 뭐야? 야, 모스 1, 2, 3이 0.2씩 내려가는데?
아가 다쳐.
아하하, 뭐야 이거? 야, 진짜 진짜 1씩 내려가.
아, 야, 이거 앞에서 막을겨? 나 루시아 할까 말까?
야, 킹태준.
어?
앞에서 막을겨? 앞에서?
앞에서 막자? 근데 우리 윈스턴 말 안 돼서 일본인이야.
앞에서 막자고. 에이, 에이, Japanese, 에이, Japanese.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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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Japan.
아, Japanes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Japanese. 오케이, attack, attack, 오케이.
야, 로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어택. 오케이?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Q2, Q2, 오케이, Q2.
<laughs>
뭐야, 넌? 야, 빨리 잘 잡아.
뭐 이 새끼야.
뭐야, 다 여기 있어?
야, 자리, 내 자리 여기야.
오케이.
나 같이 뛰어줄게.
오케이.
파이팅!
네.
아, 맞아?
나 파이팅.
파이팅! Go go go!
아,
위성원, 위성원! 위성원, 위성원, 플리즈, 윈선, 윈선, 윈선!
잡아! 야, 야타 왜 안 잡아?
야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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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른쪽에 오른쪽.
위도피, 위도피! 위도피, 위도 씨! 아, 까비안. 위도피 했다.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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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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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Back, back, ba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ack, back, back. 피 관리 안 돼, 백, 백.
오케이, 오케이. 어호! 빽빽빽!
야, 나 못 올라가겠다. 야, 벽타기 너무 멀어.
루시오는 뭘 하길래 계속 불이 차지?
<laughs> 그러게? 우리 트레 살려. 살려줄게. 오케이, 나 용감 49요.
야, 일로와, 일로와. 나 루시오.
오, 깜짝이야!
오!
오, 다리.
말았다.
속였지?
야, 준비됐다?
거점 야타 있는데, 거점 야타.
나 야타 못 가져.
야, 루시오 개딸피. 아, 루시오 개딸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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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 위도 봐줘.
야, 고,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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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이스! 2층, 2층,
윈디로,
야,
2층 위도.
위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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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스로.
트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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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디.
나이스, 나이스.
야, 쏘리, 쏘리. 야타, 쏘리, 야타, 쏘리.
가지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위도 고. 야, 루시오, 루시오, 피. 위도, 위도 피해, 위도 피해.
야, 위도 픽, 2층에.
야, 너 몇 퍼야?
빼빼빼빼빼빼빼빼.
그래서 몇 퍼야?
아, 있어, 있어, 있어.
오, 쉣. 야, 뭐야, 뒤 트레이서 있어.
뭐야?
야, 뒤 트레, 뒤 트레. 비하인드 트레, 비하인드 트레. 2층, 2층 가겠다.
그 화물 좀 줘, 화물 좀 줘. 이거 화물 좀 주자.
대박이. 오, 2층에 있다, 2층 있다.
야, 힐 받아. 빡사라, 빡사라, 힐 받아.
트레. 아, 나 힐 봤어, 힐 봤어. 윈선 백, 윈선 백. 나이스 비트, 트레 역행
뭐야?
오케이.
없다. 천천히. 윈선, 윈선. 예, 굶겼다. 천천히, 천천히.
야타 어딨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왼쪽에.
야 트레 왼쪽 밑에.
오케이 오케이.
위도 프리드.
야, 디바
위도 내가 죽이. 위도 내가 위도 떨궜어.
이거 보자. 디바빵 디바빵.
야파.
디아펑.
디바 해줘 해줘 해줘. 디바빵 해달라고.
위도 디아펑 아니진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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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가자고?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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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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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위도 없는 거 위도 없는 거 있음 개피.
윈선 반피. 나이스. 용감 on이유.
어.
용감 on이유. 오케이.
야, 비트 채워.
나 비트 없음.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야, 2층 먹어. 2층 먹어.
상대 초월 있겠다.
야, 2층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초월 빼보자.
알았어 알았어.
초월 빼보자. 초월 빼보자.
야, 위도.
야, 앞에서 한 번 더. 앞에서 한 번 더.
오케이, 앞에서 한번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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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어어어어, 지금.
Go go go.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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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야, 위도 잡아. 끝까지 잡아. 끝까지 잡아.
아, 위도 위도.
야, 거점 거점 거점.
야, 타 타 타 타 타.
야, 거점 거점.
야, 화면에 천천히. 야, 타 타 화면 야타 화면 야타 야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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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원.
얘들아, 위치 바뀐 것 같아.
우리 야타 죽음.
야타 야타 차.
나도 죽음.
야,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야, 상대 초월 뺐다.
백백백백백백백.
상대 초월 뺐다. 학살 타이밍 학살 타이밍.
지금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전면 없어?
알아서 판단해. 알아서 판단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알아서 판단해.
백백백백백백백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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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윈서 빼 윈서 빼. 아, 윈서 넣어.
야야야, 겐지 좋아줘봐. 겐지 좋아줘봐.
영검아. 아니 아니 가자 가자 가자.
해줘봐. 야, 이속 줄게 이속 줄게.
나 죽어.
어!
야!
어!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와, 아, 쟤네 가겠다.
아,
아, 나 위도한테 한 대 맞았다. 미안.
형, 잡아줘, 잡아줘.
헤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아, 위도가 쏠 것 같았는데. 아, 그냥 튕기네 쏠걸. 위도 있는 거 아님 여기? 야, 팀 앞에.
아직 안 보여.
아, 왼쪽 밑에 위도.
아, 위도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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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정면.
아직 없다?
아야, 야, 트레 오른쪽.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나 왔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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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야,
어, 붙여! 오케이, 바이.
야, 55초 55.
야, 트레 잡아야 돼.
야, 나 이런 못 나간다. 야, 나 이런 못 나간다, 디바야.
아, 못 잡겠다. 야, 천천히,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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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있어 있어 있어.
안 나와도 돼. 너 안 나와도 돼.
윈서 윈서.
야, 위도 피. 어.
미스터 미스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정면 정면 애들 많다.
디바도 피 디바도 피.
디바 디바 파피 디바 파피.
그 앞에 뒤 앞에.
저 잡아 성아.
야, 송 하나 보자. 송 하나 보자.
야, 나이스.
아까
야, 위도 저기 계단 반피.
깔렸다. 쏘리 쏘리.
위도 반 위도 반.
야따 야따 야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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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윈서 원.
야, 트레 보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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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야타 원.
야, 이속 주면 다 잡아?
위도 위도 원. 다운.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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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나 용감 50.
나이스. 여기 나 왼쪽 나 왼쪽.
오케이 오케이.
야, 너 비트 채워.
오케이, 비트 비트.
나 비트 지금 키퍼. 야타님 그냥 여기 있지.
야, 초월 먼저.
야, 2층 가자. 야타도. 비행기 위에 가자.
어디, 어디.
비행기 위에.
야, 왼쪽 밑에 트레이서.
데려가, 데려가. 혼자 두지 마.
아, 덮칠 수 있어. 갈래?
로덕 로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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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야, 저기다 호구.
간다 간다. 우리 왔다.
<clears throat> 오케이.
야떼 왜 야떼 왜?
천천히.
야, 루시오 개피.
야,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부좋아.
아, 못 가 이거.
루시오카 루시오카.
나이스.
안돼.
오케이. 백백백백백백. 아, 존나 아파요.
야, 트레 보자, 트레 보자.
티티티.
오케이, 트레 이렇게 빠졌고.
야, 야타 2층 야타 2층. 아, 존나 아파.
야,
아니 너무 야, 이거 좀 들어오는 거 좀
야, 앞에 뒤 앞에.
야, 오이.
보고 가자.
인종. 야, 앞에 겐지. 야, 나 용검 있는데.
필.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쟤네 초월 있을걸?
야타 필 야타 필 야타 원.
야, 야타 개피.
필. 아, 까비.
야타 원인데.
야, 나.
야, 디바 올라와라.
야, 골로 들어갔어 이서가.
아, 숨어있다. 맞다 맞다.
디바야 와야 된다. 가자 가자. 야, 덮쳐, 화물 덮쳐.
야, 가자 가자 가자.
갈 거야?
호그 호그.
호그 부자 걸어놓을게. 호그 부자 걸어놨어.
야, 초비트 초비트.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별의 첫 패스.
예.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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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타, 야타카, 야타카.
야, 루시 개피.
야, 트레.
슈카.
야, 트레, 트레.
오! 야, 용.
야, 미안하다, 야타야.
하려고 하시도. 아, 그랬다. 나이스. 트레스피, 트레스피. 잡고.
아,
나이스.
나이스.
상대 초월 비트 빠지고 개이득인 부분이고요.
야, 야타야, 야타야, 마이크 하고 있냐?
어이.
야, 소리 질러라. 그냥 살려줄게.
오케이. 나 앞에 또 2층 겐지 있다.
오케이.
근데 요즘 쫓아가.
오른쪽 2층 야타.
나 BTS 있어.
왼쪽 2층.
나오면 가자. 나오면 어차피 급할 필요 없어 우리.
우리끼리 가자. 나 BT 있어.
나 갈래 갈래. 야타 야타 야타
뭐야?
화물 트레 화물 트레.
야타 원 야타 원 야타 원 야타 원 야타 원.
항상 혼자야, 항상 혼자야.
나이스 비트.
화물 내가 봐줄게. 화물 내가 봐줄게.
나이스.
화물 내가 봐줄게.
슈커
야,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컷.
트레 보자. 트레 필.
나이스.
디바 디바 원. 밀어줄게 밀어줄게. 오케이. 헬프미 헬프미 헬미 헬미 헬미. 나 용검 또 쳤다.
나 상대 아직 킬로그 원참.
어, 뭐야? 아, 젠야타 씨발 언제?
아니 나 용검 있어. 앞에서 한번 할까? 우리끼리 셋이서 할까?
오케이.
오, 그래 빠졌어. 씨, 깜짝이야.
야, 나도.
앞에 송 가자. 헬미 헬미. 나만 캐 나만 캐.
오케이, 오케이. 나 걸어놨어, 걸어놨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야타카.
가가가가가가. 아, 이거
부셔. 배터리 역행 없어. 벌써하고.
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내 앞에 루시오 1대1 좀.
겐지페 나이스. 야, 가자 가자.
루시오 루시오 봐봐 루시오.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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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아, 루시오.
나이스. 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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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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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호그
호구마 호구마.
야, 돼지 잡아.
트레 이렇게 트레 이렇게.
되지. 너프 날아온다. 호피 커.
다개피야, 다개피야.
트래피. 트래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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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못 오게 막게. 저리가, 저리가.
나이스. 안 비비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굿 굿. 퍼펙트. 아, 게이트.
나이스. 빨백 빨백.
나이스.
건승.
네, 맞아. 아.
어, 씨발 뭐 보이냐?
<laughs> 콩.
아니 보여?
오케이.
아니 한 물어볼게. 너 보여서 그렇게 써는 거야?
<laughs> 그런 듯?
그런 뜻은 뭐야? 방금 다 봤어?
그냥 쓴 거 같은데, 감으로. <laughs>
이 새끼 뭐지?